어, 느린 우체통에 큰 감명을 받고 어젯밤에 집에 가서 편지를 준비해 왔어요. 어, 제가 십 주년, 십 년 동안 그 멤버들한테 그런 말을 제대로 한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편지를 준비해 왔어요.
우리한테요?
어, 멤버들이랑 몬베베한테 썼습니다.
아,
제목, 빠른 우체통. <laughs> 자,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전해봅니다. 셔누 형, 뭐든지 스스로 하는 형이지만 삶에 혹여나 큰 파도가 치는 순간이 있다면, 그리고 그 파도가 너무 거세다면 그 옆에 제가 있으니 기대어주세요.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이 있죠? 몸은 얇지만 생각보다 강하답니다. 민혁이, 성향은 정반대지만 그렇기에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할 수 있었던 것 같다. 우리의 지난날을 추억하며 앞으로 늙어서도 같이 게임하면서 웃자. 기현이, 저 확실하게 말할게요. 술 안 먹었습니다. 제일 티격대지만 내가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성격은 너다. 자, 주원,
끝나 기현이 형 끝났어요? 아, 좀 뭐 더 말하는 줄 알았어.
아, 이 말을 제일 하고 싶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주원이, 너의 열정에 본받으며 오늘 하루도 살아간다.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거야. 물론 나도 사랑해.
I love you, brother.
창균이, Love you. 창균이, 언제나 너의 뒤를 밝게 비춰주는 형이 되고 싶은 바람이 있다. 네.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몬베베. 왜, 왜, 아, 한 줄이야? 아, 그거는 어, 창균이의 스타일답게 길게 말하는 것보단 진심 한마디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그렇게 썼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몬베베, 어, 저의 삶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또한 여러분의 삶에 조그마한 미소가 될 수 있게 노력할게요. 그리고 저의 동그라미력으로 여러분들을 아프게 하는 모난 것들을 전부 갈아버릴게요. 표현이 조금 과했다면 죄송해요. 마지막으로 저희를 밝혀주는 이 몬둥이 빛은 저희만이 아니라 우리 서로를 향해 항상 비춰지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글을 마치겠습니다. 제 삶에 빛나는 몬베베 언제나 영원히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